안녕하세요. 찰라 TV 기종맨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찰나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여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전북 전주시 전주역 앞 마중길에 나와 있습니다. 장마가 오라 까라 비가 많이 오더니. 잠시 소화상태를 보이고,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부는 날, 잠시 전주역 앞 마중길 산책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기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ank <laughs> you The burden that you never really understood But Caroline, I'm doing fine It's the others who are dying Faking nothing's ever wrong, you can't see. Or say Just don't close your eyes. 안녕하세요. 찰나 TV 기종맨입니다 전주역 앞 맞은 길 거리가 아주 길지는 않지만 가볍게 산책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초저녁에 많은 분들이 산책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도서관에서 책도 보시고 아주 편안한 시간을 갖고 계십니다. 전주역 도착하시면 맞은 길 시원한 산책 하시면서 즐거운 여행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좋은 곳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